안녕하세요. 디아이성형외과 대표원장 정연익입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쌍꺼풀 재수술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재수술이라는 것은 이전 수술로 인해서 손상받은 조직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하고 다양한 요소에 대한 고민을 해가면서 접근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쌍꺼풀 수술을 받으셨는데 본인이 받은 결과에 만족하지 못했거나 쌍꺼풀이 시간 지나면서 풀리거나 늘어지는 경우도 있고 흉터가 좀 많이 생기는 분도 있죠. 비대칭 같은 게 좀 남은 분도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재수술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눈 재수술을 하려면은 좋은 결과 내는 게 중요하죠. 좋은 결과라는 것은 안정적인 결과일 테고요. 조직이 어느 정도 충분히 회복이 되고 회복된 조직이 성숙이 되고 이런 다음에 수술을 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한 반년 정도 지난 다음에 수술에 적합한 상태인지 체크가 이루어진 다음에 수술을 계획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야만 수술 결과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있고 그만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가장 흔한 거는 쌍꺼풀 라인 풀리는 거죠. 이 매몰법으로 수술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는 본인 구조가 매몰에 맞지 않으면은 풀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빈번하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절개로 재수술하는 분들이 많고요. 눈매 교정도 흔하게 같이 하시는데 눈 뜨는 힘이 비대칭이거나 유착 강도가 비대칭이거나 전반적으로 양쪽의 모양이 좀 다른 경우, 과교정됐다거나 쌍꺼풀 흉터가 좀 심한 경우 흉터에 대한 교정을 위해서 재수술을 고려하시기도 하죠. 대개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는 이 조직보다는 결과가 좋지는 못해요. 가장 좋은 결과를 내려면 본인의 원래 구조, 정상적인 조직을 최대한 보존하고 그 조직들을 활용해 갖고 수술하는 게 가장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전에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이전 수술 과정에서 정상적인 조직들이 손상이 되어 있는 경우가 흔하다는 거죠. 재수술을 하려면은 이전에 망가진 이런 조직도 복원을 해야 되고 추가적인 이식수술 같은 게 필요할 수도 있고 기존에 만들어진 유착, 흉터 이런 것들도 이제 풀어줘야 되고, 그렇게 열심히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전에 손상받은 조직의 경우는 흉조직을 좀 더 발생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결과에 제한이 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는 재수술을 잘하는 원장님을 찾기가 쉽지 않기도 하죠. 재수술을 잘하려면 술전에 환자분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정밀하게 분석하고 재수술에 대한 경험이 많아서 적합한 이런 술기들을 조합해서 좋은 결과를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이겠죠. 당연히 가능합니다. 근데 흉터라는 거는 흉터를 잘라내지 않는 이상 흉터를 없앨 수가 없어요. 흉터가 있어도 가능은 하지만 흉터를 줄일 수 있냐에 대해서는 또 좀 얘기가 달라져요. 흉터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기존 흉터로 그대로 들어가면서 흉터를 일부 잘라내면서 흉터에 대한 개선까지 포함해서 접근을 하는 것이겠죠. 피부가 만약에 부족한 분들의 경우에는 흉터를 잘라낼 수 없다 보니까는 흉터에 대한 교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환자분 중에서는 쌍꺼풀을 낮추기를 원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피부양이 충분하다면은 피부를 절제하면서 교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 피부양이 부족하다면은 기존의 쌍꺼풀 흉터를 그대로 두고 새로운 절개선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두 줄로 생기는 이런 문제가 있죠. 당연히 가능하죠. 본인이 이전에 만들었던 그 쌍꺼풀 라인이 만약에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동일한 라인으로 제대로 된 유착을 만들어서 모양을 잡아줘야겠죠. 절개선을 만들고 안쪽에 들어가서 구조를 확인해 보면 이전에 쌍꺼풀이 왜 풀렸는지를 어느 정도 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풀린 원인을 분석하고 그거에 맞게 적절한 이 쌍꺼풀 유착을 만들게 되면은 본인이 원하는 쌍꺼풀 라인으로 제대로 복원을 해볼 수가 있겠죠. 한계점이 일부는 있다고 얘기를 해요. 쌍꺼풀 수술이라고 함은 이 눈의 연조직에 대한 수술이에요. 환자분에 따라서 양쪽 골격이 다른 경우가 있겠고요. 골격이 다르면은 눈 아래 위치도 좀 다를 수가 있겠죠. 눈 아래 위치나 골격은 눈 수술을 통해서 바꿀 수 없는 점이기 때문에 비대칭의 원인이 이런 데에 있다면 교정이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죠. 쌍꺼풀 높이나 피부 양이나 조절할 수 있는 점에 대해서는 최대한 대칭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거고요. 비대칭 골격에 대해서 연조직에 대한 수술을 약간 비대칭적으로 하는 방법을 활용을 해서 느낌상 대칭적인 구조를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수술할 때 환자분이 깬 상태에서 눈을 떴다 감았다 하면서 모양을 확인하면서 수술하는 이유가 사실은 여기에 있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수술을 한다 해도 완벽한 대칭은 사실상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쌍꺼풀 재수술하면서 보게 되는 문제점 중에 하나인데, 기존 수술 과정에서 눈 뜨는 근육이 손상되어 있는 경우예요. 눈 수술의 경험이 많지 않거나 눈의 정상적인 구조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조직을 박리하다가 눈 뜨는 근육이나 중요한 구조들이 일부 손상이 된 거겠죠. 사실은 이런 경우는 손상 위치에 따라서 한계점이 일부 생기는 경우도 있다고 얘기해요. 조직들이 절제돼 버렸을 텐데요. 추가적인 조직 이식을 통해서 일부 복원 수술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눈 뜨는 힘이 약해진 경우라면은 눈 뜨는 근육에 대한 손상이나 고정 위치가 잘못된 경우일 텐데, 정상적인 구조에 맞춰갖고 눈매 교정 수술을 병행하면서 수술이 진행된다면은 본인이 원하는 또렷한 라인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과절제된 피부를 복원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피부 이식 같은 걸 병행하기도 하는데, 피부 이식은 흉터 때문에 쉽게 선택할 수 있는 수술 방법은 아니거든요. 과하게 피부가 절제돼서 눈을 감기 어렵다거나 이런 기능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 일부 미용적인 면을 포기하고 피부 이식 같은 복원 수술을 병행하기도 하죠. 다만 그게 미용적인 목적에 한한다면 최대한 피부를 보존하면서 수술하는 방식으로 양쪽의 대칭성을 맞춰주어서 좀 더 이상적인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수술 횟수가 늘어날수록 만들 수 있는 제한점들이 생길 수도 있죠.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있는 건 아니에요. 매몰을 뭐 세네 번 했다 이러면은 조직 손상 정도는 생각보다 심하진 않겠죠. 또 다른 예를 들자면은 잘못된 방식으로 절개 수술을 하면서 안쪽에 조직 손상이 상당히 많이 발생했다. 일반적인 절개 수술 한 번 한 것과는 좀 내용이 다르겠죠. 횟수보다는 안쪽에 조직이 얼마나 손상됐냐가 사실 중요하고, 수술을 몇 번 했든지 간에 손상 정도가 심할수록 만들 수 있는 수술 결과에는 제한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수술을 계획하실 때 제대로 된 수술 방법으로 수술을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재수술에 임하시게 된다면은 가급적 재수술은 최선의 결과를 낸다는 목표로 한 번에 끝내버리겠다, 이런 계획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손상받았던 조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혈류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고, 수술 후에 발생하는 붓기나 멍이 빠지는데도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린다고 말씀을 드리죠. 일반적으로 눈 수술하시게 되면은 대략 한 한두 주 정도, 재수술 같은 경우는 그냥 마음 편하게 2주 정도로 생각을 하시라고 이 설명을 드리는 편이고요. 물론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그거보다 훨씬 더 이른 시기에 붓기가 빠지는 경우도 있겠죠. 자리 잡는 시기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한 한두 달 정도 걸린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눈재수술을 고민하는 분들 생각보다 좀 많으신데요. 눈재수술이라는 거는 단순히 재도전하는 개념의 문제가 아닙니다. 눈 수술은 실패하면 실패할수록 그만큼의 한계점들이 생기고 더 이상 손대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기도 하기 때문에 눈재수술을 계획하시는 분들의 경우 섬세한 판단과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전문 의료진을 만나셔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수술 시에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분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이 다르기 때문에 재수술의 경우에도 본인의 현재 눈 상태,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수술 목표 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을 고려해서 맞춤형의 수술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 편에는 코 수술에 대한 모든 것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아이성형외과 정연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